조용했던 드라마 제작 현장에 작은 파문이 일었다. JTBC 신작 러브미의 주인공으로 트와이스 김다현이 낙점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업계는 술렁였다. 아이돌 출신 배우의 등장은 낯설지 않다. 그러나 이번엔 뭔가 달랐다. 제작진은 비공개 오디션을 진행했다. 과정에서 김다현은 단 한 장면, 단 한 줄의 대사로 모든 심사위원을 멈추게 했다. 그녀가 눈을 들었을 때 공기가 바뀌었다. 러브미의 연출을 맡은 이 감독은 그렇게 말했다. 그 장면 이후 제작진은 즉시 회의를 멈추고 김다현의 이름을 캐스팅 후보 맨 위에 올렸다. 하지만 이 결정 뒤에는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 김다현이 러브미를 제안받기 전 다른 방송국의 대작 드라마 주연 자리를 거절했다는 사실이 확인됐다. 그녀는 왜 리스크가 큰 첫 드라마로 방향을 틀었을까? 그리고 제작진은 왜 그녀에게 이 역할을 맡기려 했을까? 러브미는 사랑과 상처, 그리고 자아를 찾아가는 한 여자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이다. 그 중심에 서게 된 김다현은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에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있다. 본지는 단독으로 김다현의 캐스팅이 확정되기까지의 과정과 제작진이 감춰온 비공개 미팅의 진실을 추적했다. 드라마 러브미의 캐스팅 회의는 평소와 달랐다. 미팅이 열린 날 연출진은 이 작품은 배우보다 사람을 뽑아야 한다 고 말했다. 대본엔 화려한 대사가 없었다. 대신 한 인물의 내면이 끝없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서는 장면이 있었다. 그 인물을 연기할 배우는 단순히 예쁜 얼굴이나 인기만으로는 안 된다는 게 감독의 첫 조건이었다. 오디션이 진행된 날 스튜디오의 공기는 묘하게 긴장돼 있었다. 수십 명의 배우가 대본을 들고 들어왔다가 조용히 사라졌다. 오후 늦게 김다현의 이름이 불렸다. 그녀는 검은 셔츠에 단정한 머리, 거의 메이크업이 없는 얼굴로 등장했다. 트와이스의 다현 씨 맞죠? 심사위원이 묻자 그녀는 짧게 웃으며 고개를 숙였다. 그 미소는 짧았지만 확실했다. 장면은 주인공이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나는 괜찮아 라고 되뇌는 신이었다. 그녀는 대본을 보지 않았다. 대신 거울을 바라보며 아주 천천히 속삭였다. 그 순간 스튜디오 안이 이상할 정도로 조용해졌다. 마지막 대사를 마치자 감독은 모니터를 끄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끝났습니다. 더 볼 필요 없어요. 저녁 제작팀 단체방에는 단 한 줄이 올라왔다. 김다현, 가능성 100%. 만 문제는 바로 그 다음이었다. 방송사 내부에서는 아이돌 출신 배우에 대한 우려가 터져나왔다. 시청자들의 편견, 연기력 논란, 그리고 실패했을 때의 리스크. 프로듀서 한 명은 강하게 반대했다.
드라마를 찍는 거지 팬미팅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때 감독은 짧게 말했다. 그래서 더 필요한 겁니다. 진짜를 보여줄 사람. 며칠 뒤 김다현은 비공개로 감독을 만났다. 서울 청담동의 한 작은 카페였다. 그녀는 오디션 이후 연락이 올 거라 생각하지 못했다고 한다. 솔직히 자신 없었어요. 다들 제가 무대에만 어울린다고 했으니까요. 감독은 잠시 커피를 내려놓고 대답했다. 무대 위에서 진짜를 보여주는 사람이면 카메라 앞에서도 진짜를 보여줄 수 있어요. 그 대화는 단 10분이었지만 결정적이었다. 그녀는 제안서를 받자마자 다른 방송국의 드라마 출연을 취소했다. 그 작품은 이미 홍보가 시작된 상태였다. 소속사 관계자는 다현 씨가 직접 회사에 요청했다. 이건 꼭 해야 한다. 고 말했다. 고 전했다. 그 무렵 내부 문건에는 러브미 main cast confirmed라는 문장이 추가됐다. 하지만 공식 발표는 없었다. JTBC는 캐스팅을 한동안 비밀로 묶어두었다. 이유는 간단했다. 러브미 앱 첫 티저 콘셉트가 바로 가면을 쓴 여자였기 때문이다. 배우의 정체를 숨기는 전략적 선택이었다. 제작진 중 한 명은 본지에 이렇게 말했다. 우린 다현 씨가 연예인이 아니라 배우로 보이길 원했어요. 그래서 이름을 마지막까지 공개하지 않았죠. 연습실에서의 첫 대본 리딩은 기자 없이 진행됐다. 참석자는 단 10명. 그날 현장에 있던 스태프의 증언에 따르면 김다현은 첫 장면을 읽고 손을 떨었다고 한다. 대사가 입에서 잘 안 나왔대요. 근데 세 번째 줄에서 울음이 터졌어요. 그때 모두가 이 사람이다 라고 느꼈죠. 며칠 후 JTBC 내부 네트워크에 기밀 파일 하나가 공유됐다. 파일명은 러브미 1JH 스크립트 mp4. 짧은 오디션 영상이었다. 영상은 방송국 관계자들의 회람용으로만 존재했지만 그걸 본 스태프들은 한결같이 말했다. 다현이 아니라 지혜연이었다. 지혜연은 다현이 맡은 극 중 이름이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일이 순탄한 건 아니었다. 촬영 초기 일부 팬들이 아이돌이 드라마를 망칠까봐 걱정된다 는 글을 올렸다. 그녀는 그 글들을 모두 읽었다고 했다. 그리고 그날 밤 대본에 짧은 문장을 적었다. 지켜봐 달라고 말하지 않겠다. 그냥 보여주겠다. 며칠 후 러브미의 공식 SNS에 한 장의 흑백 사진이 올라왔다. 창문 너머로 고개를 돌린 여자의 실루엣. 해시태그는 단 하나였다. 러브미비하인드. 사진이 올라온 지 30분도 안 돼 댓글이 폭발했다. 그림 같다. 이건 다현이 맞아? 눈빛이 완전히 달라. 그날 밤 제작진 회의록의 마지막 줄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제부터는 그녀의 이야기다.
촬영은 4월의 끝자락이었다. 봄비가 간간이 흩날렸고 세트장 밖에는 여전히 겨울 공기가 남아있었다. 김다현은 첫 장면부터 감정이 폭발하는 신을 맡았다. 극중 지혜연이 세상과 자신을 동시에 잃어버리는 순간 카메라가 그녀의 얼굴을 비추자 현장은 숨을 죽였다. 감독의 첫 큐사인 후 불과 10초 만에 다현의 눈빛이 바뀌었다. 빛에는 공포와 슬픔, 그리고 홀로 견딘 시간이 섞여 있었다. 모니터를 보던 조연출이 속삭였다. 그건 아이돌의 눈이 아니에요. 배우예요. 컷이 외쳐졌지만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다. 조명 감독이 스위치를 내리며 작게 말했다. 이 장면 편집하지 마세요. 날 저녁 편집부는 내부 회의에서 박수와 함께 재생됐다. 그 영상을 본 PD는 한동안 아무 말이 없었다가 이렇게 말했다. 다현 씨가 아닌 지혜연으로 보였다면 우린 성공한 겁니다. 촬영이 이어질수록 그녀는 점점 달라졌다. 현장 스태프들은 그녀는 대본을 외우지 않는다. 대본을 삼켜서 자기 언어로 만든다. 고 표현했다. 대사는 그대로였지만 감정의 결은 매번 달랐다. 어떤 날은 눈물이 흘렀고 어떤 날은 침묵이 대신했다. 감독은 그때마다 OK를 외치지 않았다. 그저 한 번만 더 가보자 고 말했다. 그녀는 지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현장은 언제나 따뜻하지만은 않았다. 중반 촬영이 한창일 때 감독과 배우들 사이에 작은 긴장이 흘렀다. 한 신에서 다현은 대본과 다른 행동을 선택했다. 감독이 컷을 외친 뒤 조용히 다가와 물었다. 왜 그렇게 했어요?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말했다. 그 인물이 그렇게밖에 숨 쉴 수 없었을 것 같았어요. 그 말에 감독은 미소를 지었다. 좋아요. 오늘은 당신이 감독이에요. 그날 밤 제작일지에는 한 줄이 남았다. 감정에 이끌린 연기, 그러나 완벽한 계산이었다. 촬영이 절정에 다다르던 어느 날 JTBC 내부 게시판에 익명의 글이 올라왔다. 이번 작품 김다현 때문에 다들 울었다. 글에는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었다. 지혜연이 스스로를 껴안는 마지막 장면이라고 적혀 있었다. 글은 곧 삭제됐지만 이미 캡처가 퍼져나갔다. 시청자들은 그 장면이 어떤 의미인지 추측하기 시작했다. 며칠 뒤 실제로 그 장면의 촬영이 진행됐다. 비가 내리던 저녁, 세트장 안에는 단 두 대의 카메라만 있었다. 김다현은 리허설 없이 바로 들어갔다. 감독이 조용히 말했다. 오늘은 대사도 음악도 없어요. 그냥 숨만 쉬어요. 그녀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떴다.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며 양팔을 들어올렸다. 그리고 그대로 자신을 안았다. 그 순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숨소리 하나가 세트를 가득 채웠다. 컷이 외쳐졌을 때 스태프 몇 명이 눈물을 닦았다. 사운드 감독은 헤드폰을 벗으며 중얼거렸다. 지금 이 소리를 꼭 살려야 해요. 녹음된 호흡 소리는 이후 편집에서도 그대로 남았다. 그건 대사보다 강한 진심이었다. 후 현장은 이상할 만큼 고요했다. 모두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지만 말은 없었다. 다현은 감독에게 다가가 작게 인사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 안에 있던 무언가가 끝났어요. 감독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그녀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다. 그날 밤 제작진 단체방에 사진 한 장이 올라왔다. 비가 그친 세트장 위에 서 있는 김다현의 뒷모습. 그녀는 우산을 들고 있었지만 펴지 않았다. 사진 아래엔 짧은 문장이 있었다. 그녀는 지금 진짜 지혜연이다. 사진은 공식 홍보용으로 사용될 예정이었지만 방송사 내부 회의에서 비공개 보류로 결정됐다. 감정의 강도가 너무 높아 으로 쓰기엔 위험하다는 이유였다. 하지만 그 장면은 이미 사람들의 입에서 돌고 있었다. 현장을 다녀간 스태프 중 한 명이 익명으로 올린 후기 때문이었다. 나는 배우의 연기보다 인간의 진심을 봤다. 그날 모두가 다현에게서 무언가를 배웠다. 그 이후 김다현은 촬영장에 가장 먼저 도착하고 가장 마지막에 떠나는 사람이 되었다. 현 스태프들은 그녀는 단 한 번도 늦은 적이 없었다 고 말했다. 하루는 비 오는 날 스태프가 우산을 씌워주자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대신 스태프에게 건넸다. 저는 괜찮아요. 오늘은 제 감정이 더 젖어야 해요. 그 모습이 카메라에 찍혀 JTBC 내부 SNS에 공유됐다. 사진 제목은 배우 김다현, 현실과 연기의 경계에서. 촬영이 끝나던 날 모든 스태프가 박수를 쳤다. 조명 감독은 마지막으로 불을 끄기 전 이렇게 말했다. 이 조명은 그녀가 켰고 그녀가 껐다. 그날 밤 김다현은 일기를 썼다. 러브미, 이제 나의 이야기가 됐다. 이 작품을 찍으며 내가 배운 건 사랑보다 어려운 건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일이라는 것. 그녀의 필체는 작고 단정했다. 문장은 이후 감독의 인터뷰 첫 줄에 인용됐다. 김다현은 지혜연을 연기한 게 아니라 지혜연으로 살았다. 이 문장으로 모든 의문이 끝난 듯했지만 하나의 질문이 남았다. 그녀가 그렇게 깊이 빠져들었던 이유. 진짜 동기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회의에서 한 스태프가 말했다. 그녀는 어쩌면 사랑받기 위해 연기한 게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 연기한 사람일지도 모른다. 회의실 안은 잠시 조용해졌다. 또 누군가가 속삭였다. 맞아요. 그래서 이 드라마의 제목이 러브미인 거죠. 드라마 러브미의 마지막 촬영은 새벽에 끝났다. 태풍이 지나간 뒤에 하늘은 이상할 만큼 맑았다. 현장은 아무도 떠나지 못하고 있었다. 은 이미 꺼졌고 카메라의 빨간 불도 사라졌지만 누구도 끝났다 는 말을 하지 않았다. 누군가는 울고 있었고 누군가는 조용히 박수를 쳤다. 김다현은 모니터 앞에 서 있었다. 마지막 컷을 확인하는 동안 그녀의 눈동자는 흔들리지 않았다. 감독이 옆에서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제 지혜연을 놓아줘도 돼요. 잠시 미소를 지었다. 근데 아직 인사도 못 했어요. 그녀는 카메라를 향해 천천히 걸어갔다. 렌즈 바로 앞에서 멈춰 서더니 작게 속삭였다. 잘 있었지? 대사도 음악도 없는 순간이었다. 그 한마디가 모니터를 가득 채웠다. 감독은 더 이상 지시하지 않았다. 그녀의 표정이 모든 걸 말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촬영이 끝나자 현장은 긴 침묵에 잠겼다. 제작진이 차례로 인사를 나누었고 마지막으로 감독이 그녀에게 봉투 하나를 건넸다. 봉투에는 아무 문구도 없었다. 그 안에는 한 장의 편지와 사진이 있었다. 사진에는 비 오는 날 지혜연의 모습으로 서 있는 김다현이 담겨 있었다. 편지에는 짧은 문장 하나. 당신의 눈물이 우리를 움직였어요. 그날 밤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 조용히 그 편지를 책상 위에 올려두었다. 그리고 창문을 열었다. 이 들어오며 대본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겼다. 그 페이지 아래에는 그녀가 연필로 적은 글이 있었다. 나는 지혜연이었고 이제 다시 김다현으로 돌아간다. 이후 일주일 뒤 JTBC는 드라마 러브미의 첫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은 27초짜리 짧은 클립이었다. 자막도 없었다. 단지 창문 너머로 고개를 돌리는 여자의 실루엣. 그리고 마지막에 나타난 문장. 사랑하라. 그리고 나 자신을 잊지 말라. 티저는 공개 1시간 만에 조회수 200만 회를 넘겼다. SNS에는 이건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라 인생이다 라는 댓글이 이어졌다. 팬들은 이제 다현이 아니라 배우 김다현으로 불러야 한다 고 썼다. 그녀는 방송 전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연기는 결국 사람을 이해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진짜 눈물을 흘릴 수 없으니까요. 그날 밤 러브미 첫 방송이 끝난 후 트렌드 상위에는 같은 해시태그가 올랐다. 러브김다현 진짜 배우의 탄생. 방송이 끝나고도 한참 동안 화면을 끈 사람들이 많았다. 조용한 여운이 남았다. 그 여운은 단지 드라마의 감동이 아니라 한 사람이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한 순간의 울림이었다. 김다현은 다음날 새벽 SNS에 한 장의 사진을 올렸다. 촬영 마지막 날 해가 떠오르던 순간 찍은 셀카였다. 그녀는 웃고 있었고 눈가에는 아직 눈물 자국이 남아있었다. 사진 밑에는 단 한 문장. 진짜 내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문장은 팬들 사이에서 수없이 공유되며 그녀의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되었다. 그리고 세상은 그렇게 가수 김다현이 아닌 배우 김다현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었다. 조명이 꺼진 자리, 아직 따뜻한 열기가 남아있었다. 누군가의 인생이 끝나고 또 다른 누군가의 이야기가 막 시작된 그 새벽에 모두가 같은 생각을 했다. 드라마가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이었다.